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복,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성경을 갖고 있는 것, 더 나아가서는 성경 말씀을 우리 삶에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기준으로 삼고 읽는 것을 우리의 정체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종교는 경전을 갖고 있습니다. 불교도 있고 무슬림에게는 쿠란이 생명과 같은 중요한 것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성경은 어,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영적인 힘이며 능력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이 귀한 말씀을 사람들이 옆에 두고도 읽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는 말씀을 읽는 사람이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어려서부터 알았고 그 말씀을 열심히 읽었고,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그 성경이 굉장히 유익하며 유익한 정도를 넘어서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고 또 우리로 온전하게 하고 또 더 나아가서 능력을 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 우리 저도 가끔 교회 우리 목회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러한 좀 글들을 따로 읽습니다. 그런데 어, 많은 공통적인 얘기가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우리 목회자들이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영적인 양식을 위해서 말씀을 읽어야 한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어, 말씀을 많이 다루고 있다는 것만으로 우리가 말씀을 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말씀을 나의 양식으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읽을 때 능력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뭐 저도 설교 준비할 때 뭐 성경을 한두 군데가 아니라 뭐 어, 예를 들어서 에베소서 하게 되면 에베소 전체를 다 읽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많이 참고하지만, 그거는 설교를 위한 읽기고 나의 양식을 위한 읽기는 전혀 다른 것을 많이 느낍니다. 어, 성경을 기능적으로만 읽지 마시고 또한 뭐 삼독도 좋고 오독도 좋고 십독도 정말 우리가 이루어야 할 것들이지만 어, 그냥 기능적으로만 말씀을 읽지 말고 영의 양식으로 드실 때 거기에 능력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새벽 예배 나오시고 여러분께서 아침 일찍부터 새벽부터 이렇게 영적으로 깨어 있지만 여기에 또 만족하지 마시고 오늘 집에 가셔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고 여러분의 양식으로 삼을 때 거기에 갑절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디모데의 강점입니다. 목회자마다 갖고 있는 강점이 다 다른데 디모데는 어, 바울이 말하기를 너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냥 성경을 접해본 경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깊이 공부하고 성경을 또한 오랫동안 꾸준히 알아왔던 것을 말하는 거죠.
어, 어떤 분은 대학교 때 회심한 게 강점이기도 하더라고요. 어, 회심의 경험을 하는 것, 기독교 집안이 아니지만 그런 전혀 모르는 곳에서 주님을 알게 되어서 주님을 깊이 알게 되는 것, 그것이 강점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에게는 삼 대째, 오 대째 신앙을 이어온 것이 강점일 수도 있습니다. 어, 찬양을 잘하는 것도 강점이 될 수 있고 인물이 좋은 것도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모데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은 성경을 어려서부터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부터 알면 좋겠습니까? 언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면 좋겠습니까? 어려서부터입니다. 일찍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식이 시작될 때부터이고, 뭐 학자의 인식력을 갖지 않아도 우리가 존재를 알고 말을 알기만 해도 성경을 그때부터 알기 시작하면 그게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우리 아이들 암송을 시키고 단순한 성경의 이야기들 열심히 전합니다. 그게 귀하다는 거죠. 별게 아닌 것 같아도 그게 인격을 형성하고 가치관을 형성하고 세계관을 형성하고 넘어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기본을 다지게 됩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대단하다고 생각하십시오. 아이들이 말씀 하나 외울 때 그것을 귀하다고 생각하시고 성경의 이야기를 알 때 그것을 감사하게 여기시며 우리 열심히 주의 말씀을 가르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알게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성경의 이야기들을 정말로 알아야 하고, 또 물론 여기 나오는 성경이라는 것이 뭐 구약이 아마 구약을 얘기할 거예요. 이 당시에 뭐 성경이, 신약 성경이 아직까지 canonize가 되지 않아서 어 분명히 그것을 성경이라고 말하진 않겠지만, 성경은 신구약 모두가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주님을 알게 하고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하는 우리에게 강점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것이 때문에 우리의 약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 우리가 뭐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 수도 없고, 우리가 그걸로 뭐 가서 이야기를 뭐 다 해서 이거는 맞고 이건 틀리고 어, 당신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게 맞고, 여러분께서 뭐 신학자처럼 목회자처럼 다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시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최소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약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강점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주의 말씀을 읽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러면 어린아이 때부터 알면 좋겠는데, 목사님 저는 오십인데요, 저는 육십인데요, 그러신 분 계시잖아요. 아직까지 잘 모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럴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겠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읽으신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됩니다. 음, 어린아이들은 요나의 이야기를 어, 정말 빠져서 듣습니다. 음, 출애굽한 이야기를 어, 바로 어제 일어난 일처럼, 어, 뉴스에 나온 이야기처럼 사실로서 현실로서 어, 방금 일어난 일처럼 듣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그렇게 듣습니다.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뭐 어른 같은 지식도 필요할 수 있고 신학자 같은 지식도 필요할 수 있지만 가장 필요한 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성경을 읽으시면 거기에 갑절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십오 절 중반 후반부에 나오는 말씀인데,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할렐루야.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 제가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 이제 바울 서신에 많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도 나오죠. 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성경이 믿음이 없으면은 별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믿음이 있을 때 성경은 정말 특별한 능력을 갖게 된다고 말씀을 하는 거죠. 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깊이 알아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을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이 이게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을 때 우리만 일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도 그때 일하십니다. 그게 능력이 되는 거죠. 왜 성경을 읽을 때 우리에게 이러한 구원의 은혜가 있고 능력이 있느냐? 어떤 지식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라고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은 성경이 쓰였을 때만 말하는 것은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성경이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 쓰여질 때 어, 성령의 임재, 하나님의 감동, 제가 이 감동을 언젠가 어, 은혜라고 표현해 본 적이 있죠. 이 감동이 inspiration인데 어, 은혜 받았다라고 할 때 우리가 inspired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속에, 그 감동 속에 이 성경이 쓰여졌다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하나님의 감동하심이 있다는 거죠. 쓰여질 때만 하나님의 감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읽을 때도 나만 고생하고 나만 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읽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감동을 불어 넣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방식입니다. 내가 읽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그 말씀을 읽게 하고 은혜를 받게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땐 여러분 내 힘으로 읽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 혼자 읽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앞에 가서 앉으시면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고 여러분으로 그 성경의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역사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물론 여러 가지 예화들을 들 수 있어요. 배너를 쓰신 분도 기차에서 성경을 읽다가 회심을 하게 되고 이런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어 제가 가끔 소개하는 이제 크레이그 그로셸이라고 하는 목사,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은 미국의 라이프 닷 처치를 어, 섬기는 담임 목사님이세요. 근데 이 교회가 지금 미국에서 한 두 번째 큰 교회라고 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 하면 우리나라보다 미국은 조금 더 다른 방식의 교회를 운영하는데 캠퍼스 교회들을 운영하잖아요. 이 본교회는 오클라호마에 있지만 다른 교회들이 다른 주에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한 주에 모일 때 십만 명 정도 교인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대형 교회 예전에 얘기하던 시절은 많이 지나갔어요. 오히려 미국 교회가 더 대형 교회들이 많이 생기는 추세인데 어, 이 교회의 그로셸 목사님이 참 건강해 보이는 남자예요. 제가 딱 봐도 굉장히 건장해요. 한 키는 어림잡아 백팔십오에서 백구십 정도 돼요. 아주 크고 등치도 좋고 남자같이 생긴 분이세요. 근데 이분은 원래 예수님을 안 믿던 사람이에요. 전혀 안 믿고 어, 테니스 선수였고 뭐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대학교에 가서 어, 죄를 많이, 이분 표현에 의해서 죄를 많이 짓고 살았대요. 그래서 이분이 얘기하는 게 재밌는 게 죄를 지으면서 안 재밌으면 그건 잘못 죄를 짓고 있는 거라고.
자기가 재밌게 죄를 짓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나로 자기한테 오라고 할 정도로 죄를 많이 짓고 사시는 분이에요. 저는 이런 분들 보면 가끔 아, 나도 그렇게 한번 해봤을 걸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 아닙니다. 그래서 이분이 대학교 때 이 남자들만 있는 클럽들이 있어요. 미국에는 이제 그런 클럽들이 있는데 거기 회장으로 지내고 있는데 여기 이제 사고가 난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벌을 줬는데 뭐 뭘 뭐 사회봉사를 하겠느냐 아니면 너희 성경 공부를 하겠느냐 했는데 이분이 우리 성경 공부를 하겠노라고 했는데 아무도 성경을 모르고 자기 클럽에 있는 수많은 남자들이 있는데 아무도 성경을 모르고 아무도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몰라서 자기가 회장이라서 책임감을 갖고 그럼 오늘 우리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에 다 같이 모이자. 성경 공부하자. 성경을 가져와라. 아무도 성경이 없는 거예요. 그분도 성경이 없어서 찾다가 그냥 가게 된 거예요. 근데 가다가 이거 정말 하나님의 역사죠. 학교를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기드온 선교 있죠. 기드온 선교라고 성경책 나눠주는데 이분들은 다 안 줘요. 뭐만 줘요? 신약만 줘요. 신약 성경에 시편 붙어 있는 작은 성경책 주거든요. 그거를 받게 된 거예요. 그것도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받아가지고 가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성경을 펼쳐서 읽으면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삶의 완전한 변화를 일으켜서 그래서 교회를 시작하게 되고, 이분의 사역이 이제 여러분 핸드폰 안에도 이 사역이 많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우리 성경 앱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유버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갈색 성경으로 된 거, 이 교회에서 만든 거예요. 이분이 자기가 성경을 받은 그 은혜를 잊지 못하겠는 거예요. 성경을 자기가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고, 그래서 이분의 사명이 뭐냐면 성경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앱까지 이제 만들어서 굉장히 복음 전파에 노력을 하게 된 그러한 이야기. 제가 이 간증을 들으면서 굉장히 많은 감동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읽는 자에게 놀라운 능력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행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십시오. 그렇다면 오늘도 누군가에게 이러한 구원의 역사가, 변화의 역사가, 새로운 삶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갖고 있는 사람이 복을 누리는 게 아니라 읽는 사람이 복을 누리는 겁니다.
우리 예화 전에 예화 들어보면 뭐 군인이 포켓에다가 성경 꽂고 있다가 총알, 총을 맞았는데 탁 여기 맞아가 아, 죽은 줄 알았는데 성경을 막 펼쳐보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장에 십육 절에 딱 그게 딱 꽂혀 있어가지고 이런 <laughs> 예화 듣잖아요. 그럼 만약 그 군인이 살아나왔다고 할지라도 다시 세상에 들어가서 타락한 삶을 산다면 그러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성경을 갖고 있어서 사는 것보다 읽어서 사는 게 중요합니다. 성경을 갖고 있어도 나를 살릴 수 있고 나에게 능력을 줄 수 있지만 여러분 성경책을 전시하는 그러한 삶을 살지 마시고 성경을 읽는 삶을 사십시오. 거기에 참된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알면서도 우리가 안 써먹는다는 것은 정말로 아쉬운 일입니다. 아니, 아쉽다기보다는 게으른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게을러서 버리는 복들이 있습니다. 다 있지만 게을러서 버리는 복이에요. 어, 저도 제가 굉장히 주의하는 게 뭐냐면 나눠주는 걸 게을리하다가 버리는 것들. 우리 원로 목사님 예화 딱 생각나시죠? 혼자서 몰래 떡 드시다가 네, 나중에 곰팡이 슬어가지고 다 버려. 여러분 그거는 정말 소중한 이야기예요. 저도 그게 늘 마음에 있거든요. 제가 어저께 방에서 이렇게 돌아보다가 커피가 오래돼서 약간 맛이, 커피가 신선해야지 맛있거든요. 근데 제가 커피 좋아한다고 저한테 커피만 정말 많이 갖다 주세요. 오래된 커피 갖다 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목사님 이거 조, 좋은 겁니다 하고 받아보면 막 볶은 지 일 년 지난 열면 쾌쾌한 냄새가 나는 커피도 주시고. 근데 제가 이제 제일 안타까운 거는 막 한 달 되고 두 달 되면 정말 이거는 뭐 버리지도 못하고 먹기도 약간 이런 거 있거든요. 이게 나눠주면, 빨리 나눠줬으면 다 같이 맛있게 먹을 수 있었는데 제가 괜히 게으르게 저 혼자 갖고 있다가 그렇게 못 나누게 되면 너무 아쉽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게을러서 무관심해서 버리는 복들이 참 많은데 말씀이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이건 이미 내게 주신 복이거든요. 열기만 하면 되거든요. 할렐루야. 읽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여기다 두고 열지 않고 읽지 않으면 그걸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성경의 목적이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다 함께 읽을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네, 하나님의 말씀은 교육하기에 유익한데요, 교육의 유익만을 위해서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이죠. 우리로 온전하게 하고 또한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반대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는 사람은 온전해지지 못하고 능력을 갖지 못하게 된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이 또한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읽고 그 능력을 갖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통해서 감동을 갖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자꾸 열게 하시고 자꾸 보게 하시고 읽게 하시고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셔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에게 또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지혜를 주시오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사십일 주년을 감사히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사십일 주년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지난 주일 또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수고하고 애쓴 주의 모든 사랑하는 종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오며 감사함과 만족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아있는 행사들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다시 또 급하게 많이 번지고 있습니다. 이 위중한 상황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또 지금 어, 많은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걱정이 앞서고 두렵지만 하나님께서 이 또한 지나가게 하시고 이겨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당장 모이는 일들이 어려워지지만 흩어져서도 여전히 예배로 서 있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어린 자녀들 지혜를 주셔서 잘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 건강함을 주셔서 항상 강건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의 귀한 사역도 주님 지켜주시고 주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 함께하여 주시며 선교지마다 안전하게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지금 어려운 경제에도 은혜를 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오며 어려운 때를 잘 지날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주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시고 수고한 주의 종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그 하시는 일들과 주의 삶이, 주님 지키신 삶이 복되게 하시며 갑절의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함으로 아뢰옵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